네, 들어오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형님. 정한동입니다.
아, 잠깐만.
네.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오늘 인삼 슈트 입으시면 됩니다.
저, 잠깐만.
네.
정한동.
예.
이건 아니잖아요. 이, 이거 말이 없었던.
이거 인삼인데요. 예, 예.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형님, 저건 아니잖아요. 이거 못 입겠다고 하죠?
입어야지. 입어야죠. 스태프들 많이 기다리잖아요.
아, 지금 더운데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예, 프로답게 빠바바 끝내자고. 어? 깔끔하게.
아니, 형님, 이 광고주가 아무리 형님 팬이라도 이, 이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 입으면 돼요.
예. 아, 역시 최고의 개그맨이십니다. 오늘의 주인공 정준호 화이팅! 예.
아니, 김준호라고.
네, 김준호님.
아, 아까, 아까 정준호라고 하더라.
네. 아, 제가 김준호라고 했는데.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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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예.
<laughs> 네, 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작품 한번 찍어보자고요. 어? 제사십삼 회 금산 세계 인삼축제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금요일부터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까지 열립니다. 얘들아, 사랑한다. 금산 인삼 많이 사랑해주세요.